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하남돼지집을 방문해봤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벽에는 원산지 표시와 화장실 비밀번호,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적혀 있습니다. 친구와 먼저 가볍게 패밀리 세트를 주문했습니다. 삼겹살 이 인분, 목살 이 인분, 찌개는 된장찌개로 변경을 했고요. 사이다는 친구한테 제공을 했고 저는 진로소주로 같이 밥을 곁들였습니다. 기본적으로 나오는 밑반찬 사진입니다. 삼겹살을 먹음직스럽게 잘라서 일렬 횡대를 해버렸네요.
아, 그게 궁금해. 너 이상한 아이디.
성인 남자 두 명이서 총 육 인분을 클리어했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